어.
왜 그래? 졸았어?
아니, 좀 뻐근하고 졸립네.
그럼 차 세우고 잠깐 스트레칭이라도 좀 할까?
아, 무슨 스트레칭이야. 괜찮아.
혼난다. 당장 스트레칭해.
아, 됐어.
이러면 안 되겠죠? 양손을 운전대 위에 올린다. 고개는 숙이고 등과 팔을 늘려준 후 제자리로 돌아온다. 양손을 의자 뒤로 깍지 끼워준다. 가슴을 앞으로 내밀어준다. 팔꿈치를 옆구리에 위치한다. 팔꿈치는 뒤로 밀고 가슴을 앞으로 내밀어준다. 양손으로 운전대를 잡아 상체를 고정해준다. 엉덩이를 좌우로 움직여준다.
스트레칭 했더니 졸리지도 않고 몸이 개운하네.
겉봐, 내가 괜히 스트레칭 시킨 게 아니라고.
명절 장거리운전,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예방할 수 있어요.
졸음운전 예방할 수 있어요.
아, 화장실도 갔다 왔고 이제 운전해서 가볼까?
형 바로 가려고? 졸려온데 스트레칭 좀 하고 가자.
아, 됐어. 뭔 스트레칭이야.
혹시 잊으신 거 없나요? 양손은 깍지를 낀 상태로 앞으로 손목을 늘려줍니다. 양팔을 머리 위로 들어줍니다. 등을 말아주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양손을 차 문에 올려놓습니다. 뒤로 2보 물러납니다. 고개를 숙여 등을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차 문에 양손을 대고 런지 자세를 취해줍니다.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고 발 모양을 일자로 위치해줍니다. 상체를 앞으로 밀어 종아리를 늘려줍니다. 다리를 바꾸어 실시해줍니다. 양손을 차문에 올려놓습니다. 한쪽 다리를 반대쪽 무릎 위에 위치합니다. 무릎을 구부리며 엉덩이를 아래로 눌러줍니다. 다리를 바꾸어 실시해줍니다.
몸이 개운한데? 타! 이제 가자.
오빠 스트레칭 하긴 잘했지?
명절 장거리 운전, 졸음운전 예방할 수 있어요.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예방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조상님 만나러 한번 올라가 볼까?
아, 형, 근데 준비는 안 하고 가 괜찮아?
에이, 여기 올라가는데 무슨 준비 운동이야. 그냥 가자.
그래, 뭐 괜찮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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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형, 왜 그래, 왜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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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운동 하고 올라올 걸.
왜 이러는지 여러분들은 아시죠? 양손을 깍지 끼워 손목을 돌려줍니다. 양쪽 발목을 돌려줍니다. 양손을 깍지 끼워 머리 위로 늘려줍니다. 좌우로 번갈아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양손으로 무릎을 짚어줍니다. 천천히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해줍니다. 무릎을 살짝 구부린 채로 좌우로 돌려줍니다. 양손으로 무릎을 잡고 앞으로 당겨줍니다. 한 손으로 발등을 잡고 뒤로 당겨줍니다.
형, 나 준비 운동에서 몸이 너무 가벼워.
자, 그럼 동상이 만나러 한번 올라가 볼까?
명절 성묘하기 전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예방할 수 있어요.
부상 예방할 수 있어요.
남양주시 체육회와 함께
건강한 추석 되세요.
건강한 추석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